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에 총독의 군병들이 예수를 데리고 관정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그에게로 모으고 그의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히며 가시 면류관을 엮어 그 머리에 씌우고 갈대를 그 오른손에 들리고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희롱하여 가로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그에게 침뱉고 갈대를 빼앗아 그의 머리를 치더라. 삼십일 절 희롱을 다한 후 홍포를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혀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가시면류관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대신 피 흘리시고 십자가 지신 이 놀라운 축복과 그 은혜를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우리의 마음 문이 열려 싸우니 성령님 이 시간 주의 음성을 주시고 또 이 음성 듣고 새 힘을 얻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종의 입술과 심령을 주장하시고 우리 모두가 다 이 말씀에 귀한 깨달음이 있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저는 한 주간 동안에 말씀을 묵상하는 중에 이십구 절 말씀, 가시면류관을 엮어서 그 머리에 씌우고 갈대를 그 오른손에 들리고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희롱해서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여기 말씀에 가시관을 엮어서 그 머리에 씌우셨다 하는 대목이 한 주간 동안에 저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지 모릅니다. 사실 면류관은 고대 올림픽에서 보셨습니다만 면류관이라고 하는 것은 영광을 상징하고 승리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것이 면류관입니다. 그러나 로마 군인들은 예수님에게 금면류관 대신에 가시로 엮어서 만든 면류관을 씌우고, 영어 성경 가지신 분들 mocking이라고 되어 있는데 희롱했다. 이십구 절 말씀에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희롱하여 가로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삼십일 절에 보니까 희롱을 다한 후에 홍포를 벗기고 그 전에 입었던 그 옷을 다시 입혀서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갔다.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죄를 대신해서 쓰신 가시면류관, 이것은 조롱뿐 아니라 그 면류관 자체가 고통 그 자체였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성경에 보면 삼십사 절 말씀에 쓸개탄 포도주를 예수님에게 마시게 했다. 예수님이 여러 고통을 받으셨어요. 그 중에 하나가 입의 괴로움입니다. 입. 그 입에 왜 무엇 때문에 그 쓴 포도주를 입에 물으셨느냐? 저와 여러분이 입술로 범죄하는 그 모든 입술의 범죄를 대신하신 것입니다. 삼십오 절에 보면 저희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다. 이 수족의 괴로움이죠. 손과 발에 못을 박히신 거죠. 십자가에서 세 시간 이상을 양손과 발목에 대못이 박혀서 그 축 처져 있는 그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시라는 거예요. 얼마나 고통스러우셨겠는가. 우리는 귀걸이를 하고 목걸이로 차고 다니지만은, 그러나 그 십자가는 의미 있는 십자가입니다.
우리들이 손과 발로 저지른 그 죄를 다 대신해서 예수님이 양손과 발목에 입의 괴로움, 수족의 괴로움, 또 귀의 괴로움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삼십구 절에 보니까 지나가는 자들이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며 가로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그 양손과 발목에 대못이 박혀서 고통받으시는데 지나가는 사람들이 동족의 죽이는커녕 네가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냐, 내려오라. 여러분, 우리는 누가 나에게 조그만한 그냥 속상한 얘기를 해도 성질이 나서 쫓아가고 찾아가서 전화하고 난리인데 그 수모를 다 당하죠. 우리의 말로 저지른 죄악을 대신하시고 손과 발로 저지른 죄악을 양손과 발목에 대못으로 우리의 고통을 대신 당하신 거고, 듣는 것의 괴로움을, 그 고통을, 그 죄를 다 예수님이 다. 근데 이것보다 더한 괴로움은요, 이십구 절 말씀, 가시면류관을 엮어서 그 머리에 씌우셨다. 가장 괴로운 거, 뭐 입의 괴로움, 수족의 괴로움, 듣는 괴로움, 이거 더한 고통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우리의 인체 중에서 가장 중요하고 존귀한 것이 머리입니다. 부모들이 자식이 속썩이면 종아리 때리고 다 때리지만 머리에는 손을 안 대잖아요. 머리는 큰일 나죠. 그게 제일 높은 곳에 있는 거예요. 머리가 우리 몸에서 모시고 다니는 거예요. 떠받들고 다니는 거예요. 머리는 가장 귀한 거고 중요한 자리입니다. 이 머리의 괴로움이 예수님의 고난의 현장에서 가장 큰 괴로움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우리의 머릿속에 있는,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그 악한 생각과 모든 인간적인 계획들, 그거를 대신하신 것이 가시면류관을 쓰신 머리의 그 고통이 가장 큰 고통이 아니에요. 우리의 잘못된 생각, 우리의 잘못된 인간적인 모든 삶의 계획들을 그 머리의 꾀들 다 대신해서 가시면류관을 쓰신 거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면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말씀을 보면서 왜 하필이면 가시면류관이냐 그 얘기죠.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쓰셨던 이 가시면류관은 이건 한순간의 면류관이 아니라 그동안 예수님께서 특별히 공생애 삼 년을 사시면서 겪었던 그 작고 큰 가시들의 결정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동안 얼마나 분하셨을까? 얼마나 답답하셨을까? 그동안 얼마나 사람들에게 하고 싶은 얘기가 많으셨겠어요? 남들이 알지 못하는 예수님 자신만이 알고 있는 남모르는 고통들이 얼마나 가슴에 못이 박히셨을까? 우리가 말하는 흔히 작은 가시들, 큰 가시들, 중간 가시들, 그 모든 가시들의 결정체가 아닌가 생각이 되는 겁니다. 수없이 많은 가시들, 그것이 예수님의 머리를 누르고 있는 거예요. 그 살갗 깊숙이 박힌 거예요. 학자들의 이론에 의하면 칠 센티미터가 넘는 가시만도 칠십이 개라는 게 칠십이 개. 잔가지 빼고 큰 가시만 칠십이 개인데 육신의 상처는 백열 군데가 된다고 하는 기록이죠. 왜 그랬느냐? 그 가시라면 푹 눌러 씌우고 로마 병정들이 고통을 더하기 위해서 이걸 벗긴 거예요.
벗겼다가 한 번 더 누른 거예요. 꽉 눌림을 받았을 때 그냥 차라리 그 고통으로 견디면 되지만 이걸 또 벗긴 거예요. 쓸 때와 벗길 때 그걸 또 다시 씌우고, 여러분 상상해요. 그 피가 얼굴과 이 목줄기를 타고 온몸과 발끝에까지 피가 뚝뚝 떨어져 얼마나 많은 피를 흘렸냐 그 얘기죠. 이십칠 장 십일 절 말씀 보니까 예수께서 총독 앞에 섰음에 총독이 빌라도죠? 물어가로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이 옳도다. 빌라도 앞에 서신 예수님이 만약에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그랬을 때 나는 아니라고 이렇게 말하면 적어도 죽음의 순간은 어쩔 수 없지만 가시면류관은 면할 수 있지 않았겠느냐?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잠시 고통을 잊기 위해서 진리를 외면하지 않으신 거예요. 이 빌라도 앞에 법정에 서 계신 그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 서 계신 예수님의 모습이, 육신의 모습이 얼마나 초라했을까? 얼마나 힘없어 보였을까? 지금 무슨 힘이 있어요? 맞을 대로 맞았고 수모를 당할 만큼 당했고 얼마나 처절한 모습이에요. 그 빌라도 앞에서 서 있는 예수님의 모습, 발가벗겨진 채로 인간의 눈으로 볼 때 얼마나 힘없는 모습이 계시는가 상상이 되는 거죠. 빌라도는 우리가 말하는 영적으로 세상입니다. 세상의 성공, 세상의 명성, 세상의 풍요로움, 칭찬, 세상의 권력 앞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겉으로 보기에는 얼마나 힘없고 어리석고 연약한 모습일까. 빌라도 앞에 서 있는 그 예수님의 모습이 마치 세상 앞에 서 있는 믿음을 지키기 위한 그리스도인의 모습 같아요. 예수 믿는 사람이 화날 때 그 속상한 거 다 하나요? 참잖아요. 침묵하잖아요. 견디잖아요. 할 얘기 다 하나요? 하고 싶은 행동 다 하나요? 이 험한 세상에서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아픔과 그 고통들을 참아내고 인내하고 절제하고 있습니까? 그것이 바로 빌라도 앞에 서 계시는 예수님의 그 아주 나약한 모습, 힘없는 모습하고 똑같아요. 반응하지 않으니까, 대꾸하지 않으니까, 싸우지 않으니까 마치 바보처럼 보이고 힘없는 사람처럼, 마치 무슨 문제 있는 사람 생각되고, 갈등하고 고민하는 현장 속에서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침묵을 지키기 때문에 마치 세상의 힘에 의해서 패배한 패배자의 인생처럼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가시는 바로 타락하고 깨어지기 쉬운 인간의 죄된 본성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또 하나 있어요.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 말씀 보면은 바울 사도가 고백합니다. 내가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운다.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내가 몸된 교회를 위해서 내 육신에 채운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바울 사도는 지금 자기에게도 가시가 있는데 이 가시가 자기 혼자의 가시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의 고난의 연장선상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예수님이 못다 하신 고난을 내가 짊어지겠다, 내가 끌어안겠다. 그 고난이 내 삶을 통해서 계속되고 있다는 것, 연장선상에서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울 사도가 말하고 있는 그 육체의 가시, 그에 대해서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 바울 사도에게도 육체의 가시가 있었어요. 예수님은 가시나무로 만든 그 가시 면류관을 쓰셨지만, 바로 그 가시 면류관은 우리 인간의 죄된 본성을 의미하지만, 이 연장선상에 있는 바울의 가시, 그 육체의 가시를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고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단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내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너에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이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마지막 십 절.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핍박과 곤란을 어떻게 하노니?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할 그때에 곧 강함이니라. 그리스도님이 이천 년 전에 육신에 십자가를 지셨지만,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어요. 그 예수님이 쓰셨던 그 가시면류관의 고난의 결정체가 오늘 우리의 그리스도의 삶 속에, 내 삶 속에 계속 연장선상에 있는데, 여기에 바울 사도도 자신에게 실제로 육체의 가시가 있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고통스러웠던지 자신을 괴롭히는 사단의 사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단이 자기를 얼마나 괴롭히는지, 힘들게 하는지, 그래서 이 육신의 고통을 해결해달라고 세 번씩이나 간절하게 기도했는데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쓰셨던 이 가시면류관을 기억하면서 가시의 의미가 뭐냐는 거죠. 가시의 의미가. 우리에게 주어진 이 가시는, 이 의미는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로 하여금 너무 자고하려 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자기에게 가시를 주셨다. 가시는 고통스럽고 아프지만 우리로 하여금 우리 자신을 낮아지게 하시기 위해서 그 역할로, 그 도구로 사용되는 것이 가시입니다. 바울은 다른 사람하고 비교해보면요, 인간적으로 볼 때 조금도 손색이 없는 훌륭한 가문을 가지고 훌륭한 교육을 받았습니다. 훌륭한 배경을 가지고 있던 인물이에요. 하지만 육체의 가시가 뭔지는 정확하지 않지만, 어떤 사람은 뭐 눈이 좀 나빠가지고 안질이다, 또는 어떤 사람은 피부병이다, 여러 가지의 가시가 있잖아요.
그 가시가 무엇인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그러나 분명한 것은 바울은 그 가시로 말미암아 자기가 아, 얼마나 약한 존재인가 이거를 발견하게 됐고, 그 가시로 인해서 정말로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 그런 계기가 되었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는 거죠. 이 가시로 인해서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자신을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구절 끝에 보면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내가 자랑하겠다, 기뻐한다. 나는 약하지만 그러나 약한 것이 인간적으로 볼 때 약한 것이고, 오히려 이 약한 것이 얼마나 기뻐함이 되고 자랑거리가 되고 오히려 하나님을 의지하는 계기가 되었고 오히려 떳떳하다고 하는 이런 고백을 바울은 신앙으로 고백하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한 주간 동안에 예수님의 이 가시면류관을 생각하면서 우리에게도 육체의 가시가 있다. 약한 부분, 상처, 이것이 또 여러분 개인적으로 질병일 수 있습니다. 나만이 안고 있는 가족에게 당하는 상처일 수 있고, 또는 과거에 그 경험했던 그 상처가 아직까지 씻겨지지 않은 내게 가시로서의 역할을 하는 그런 상처가 있을 수 있다는 얘기죠. 어떤 분은 아직까지 풀지 못한 가족관계라든지 화해하지 못하는 가족관계, 친구관계, 이것이 내 삶의 가시로 작용될 수가 있습니다. 또는 어떤 사람은 사업을 하면서 또는 직장생활하면서 내 앞에 꽉 마치 뿌연 안개가 낀 것처럼 막혀있거나 답답한 그런 일들, 이 모두에게 우리에게 가시로 작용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쓰셨던 가시 면류관을 생각하시면서 우리에게 있는 이 육신의 또는 영혼의 가시를 생각하면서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가시면류관을 생각하면서 우리의 육체의 가시, 해결되지 못한 이런 가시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낮아지게 하시기 위해서 이런 가시들을 개인에게, 가정에 허락하셨다는 사실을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이 어떤 가시가 있든지 하나님 앞에 좀 더 가까이 다가서는 이러한 축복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근모 박사님, 장로님, 이분이 그 한국의 한때 그 장관이셨고 굉장히 명성을 날리던 아주 신앙의 거장입니다. 이분이 그의 자서전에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저는 과학자로서 한 가정의 아버지로서 바람이 많은 세월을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역경의 시간 속에 제가 깨달은 한 가지 진리가 있습니다. 고난은 오히려 유익이라. 저는 이 말씀을 진실로 믿게 되었습니다. 시련, 저에게 주시는 아픈 가시는 하나님께서 제게 뭔가를 가르치시려고 마련한 훈련의 도구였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려운 일이 닥치면 저는 주님께서 이번에 뭘 또 깨닫게 하시려는가 하면서 오히려 희망을 품게 됩니다. 정근모 장로님은 일 등 인생에 익숙한 사람이었습니다. 경기중학교 또 경기고등학교를 수석으로 입학한 후에 경기고등학교를 사 개월 다니고 월반 서울대학교에 차석으로 합격한 천재였습니다. 스물네 살에 플로리다 대학교 교수가 되어서 학생들로부터 어린 꼬마 교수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한국에서 한국과학기술원을 만들게 된 장본인이며 국제원자력기구 의장, 과학기술처 장관 등 어려서부터 그의 앞길은 고속도로가 뻥 뚫린 것처럼 막힘이 없었습니다. 이때 그는 예수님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항상 최고만을 유지해 부족한 것이 없는 그에게 하나님께서는 특별한 계획을 해놓으셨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를 만들기 위해 가시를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그의 세상적인 일이 잘 되고 있을 때 그의 사랑하는 아들이 만성 신장염으로 앞으로 오 년밖에 살지 못한다는 진단이 나왔습니다. 그 아이는 이제 겨우 열 살인데 말입니다. 그때로부터 그의 아들과 가족들에게 긴긴 시련의 기간이 다가온 것이었습니다. 아들은 몸에 쌓이는 오줌의 독을 없애기 위해 한 번에 네 시간 이상 투석을 받아야 했습니다. 한창 뛰어놀 나이에 이것은 여간 힘든 일이 아니었습니다. 이때 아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빠 왜 사는지 모르겠어요. 오 년밖에 안 남았는데 제게 학교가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삶의 의욕을 완전히 잃어버린 아들이 이렇게 물을 때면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이때부터 정근모 장로님은 부인과 함께 교회에 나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아이의 병은 점점 악화되어 결국 아버지인 장로님의 신장 하나를 이식해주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식된 신장에 대해 일으키는 면역 반응을 없애기 위해 약을 투여했는데 그 약으로 인해 간이 급속도로 나빠져 아이가 다 죽게 되었습니다. 아들에게 가까이 다가온 죽음 앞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신의 한계를 느꼈습니다. 그의 인생의 가시는 점점 더 깊게 찔렀습니다. 무엇이든 마음먹은 대로 다 할 수 있었던 자신에 대해 처음으로 자신의 능력으로 할 수 없는 것이 있음을 절감한 것입니다. 그는 그때 비로소 부인과 함께 하나님에게 뜨겁게 기도하며 매어 달렸습니다. 그런데 놀랍게 아들의 상태가 호전되기 시작했습니다. 아들의 몸은 호전되었지만 오랜 병으로 마음까지 병든 아들은 학교생활에 적응을 못하며 두 번이나 자살을 시도했습니다. 장로님의 가시는 병약한 아들이었고 그 아들로 인해 잠시도 쉬지 않고 심하게 찔림을 받은 것입니다. 이때 장로님과 그의 부인에게 오직 한 가지만 할 수 있는 일이 있었는데 그것은 더욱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었습니다. 한없이 낮아지고 가난해진 마음으로 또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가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는 삶에 지친 장로님에게 사랑하는 아들아, 작은 십자가를 지고 가는 네 아들에게 감사하라는 영혼의 음성을 들려주셨습니다. 아들이 자기로 말미암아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임을 깨달은 것입니다. 아픈 아들이 없었으면 기도도 하지 않았을 것이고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그 후에도 그의 아들은 병으로 많은 고생을 했지만 장로님이나 아들 모두 더더욱 다 더욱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었고 그의 아들은 직장에 취직하여 일도 하고 또 결혼을 하여 가정도 꾸렸으며 자녀를 생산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몇 년 후 결국 그의 아들은 하나님의 품으로 갔습니다. 하늘나라 가기 전 병원에 입원을 했었는데 이때 장로님이 아들을 방문했습니다. 아들은 다가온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옆에 세 명의 천사가 서 있는데 보이지 않으세요? 제가 이제 죽으면 하늘나라에 갈 것이니 울지 말고 축하해 주세요. 장로님은 아들을 통하여 끊임없이 가시에게 찔림을 받았는데 이 가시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존재를 더욱 선명하게 깨달을 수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저는 위대한 과학자보다 신실한 크리스찬이고 싶습니다.
장로님은 지금 사랑의 집짓기 운동, 해비타트 운동 한국 이사장으로 봉사하며 열심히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큰 가시인 아들의 아픔과 죽음을 통해서 장로님은 인생에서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이며 무엇을 위하여 사는 것인지에 대한 큰 진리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참으로 주 안에서 행복을 느끼고 체험하며 기쁨으로 주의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제가 요즘에 보고 있는 이 책입니다. 나는 위대한 과학자보다 신실한 크리스찬이고 싶다. 얼마나 감동을 주는지 몰라요. 여기 앞에 서두에 보시면 이런 고백을 했어요. 사람은 쥐고 있던 것을 내려놓을 때 진정한 행복을 느낀다. 항해하던 선박의 바닥에 구멍이 뚫려 난파의 위기에 처할 때 노련한 선장은 화물 투하를 시작한다. 화물을 던진다는 거죠. 화물을 바다에 내던져 배의 무게를 줄이고 속도를 높인다. 이때 선장은 바다에 던져야 할 것들을 신속하게 결정해야 된다. 가장 무거운 것, 가장 무가치한 것, 없어도 되는 것들을 골라서 바다에 과감히 던져버려야 한다. 이게 훌륭한 선장이라는 거죠. 참 그러면서 이 마지막 부분에 보면요, 이분이 참 이 책을 마감하면서 쓴 한마디만, 크리스찬이라는 게 가장 영광스럽다. 세상의 어떤 것보다도 자기가 예수 믿고 하나님 백성 됐고 크리스찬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인생의 이 쓰디쓴 그 사랑하는 아들을 떠나보내면서 느낀 거죠. 인간의 한계를 느낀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는 세계적인 과학자요 엄청난 이력을 가지고 있지만 다 소용없는 것들이고 자기 생애에 아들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나가서 무릎 꿇게 된 것, 기도하게 된 것, 예수님을 영접하게 된 것이 자기 인생의 최고의 가치. 이 책의 간증으로 수기로 쓰는데 얼마나 감동을 주는지 몰라요. 그 고통스러운 가시 면류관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 아직까지 해결되지 못한 그 여러 가지 가시들을 끌어안고 여러분들이 모쪼록 그 가시를 통해서 나의 연약함과 나의 한계를, 인간의 연약함을 깨닫고 십자가 앞으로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축복의 고난, 이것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사랑의 주님, 아무도 알지 못하는 육체의 가시가 있습니다. 영적인 가시가 있습니다. 이 가시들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눌려있는 삶을 사는지 모릅니다. 예수님께서 쓰신 그 가시 면류관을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 보면서 아직까지 해결되지 못한 남아있는 우리 생활의 여러 가지 가시들을, 상처들을, 아픔들을, 고통들을 그걸 통해서 오히려 주님 앞에 더 가까이 갈 수 있다면 우리는 인생의 진정한 축복을 받은 자들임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가시로 인해서 고통 속에 있지 않게 하시고 그 가시를 하나님의 은혜로 뛰어넘고 정복하고 나의 연약한 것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의 강함을 자랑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